도끼랑 이거랑 일단은 이거는 갖고 다니고 이것도 갖고 다니고 어? 아이언 뭐? 올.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1, 2, 3, 4, 5, 6. 저쪽 이게 뭐지? 아, 어택 데미지가 5예요. 오면은 나쁘진 않은 데미지인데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할 수는 없는데 오늘은 뭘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요? 뭐 만들 거 없냐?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만들 수 없겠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단검이 이거죠? 아, 해머? 해머? 그래. 해머를 한번 만들어보자. 아, 하버드. 하버드도 만들고 창도 만들어보고 별걸 다 해보자 오늘은. 그래. 일단은 이 해머랑 일단은 해머를 우선적으로 만들어야 하고요. 아, 그래. 해머 빨리 만들자. 굳이 이렇게 기다릴 피머가 저렇게 3개 하고 옆에 이렇게 2개를 하면은 해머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는 이 다이아 스피어, 다이아 스피어라는 이 창을, 그 다음에 이건 halberd는 다이아 halberd 만들고요. 이게 뭐지 근데? 아이언. 딱 보면 이건 돌 깨는 용도는 아닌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이 나무 깨는 것도 느리진 않고 어택 데미지가 6이니까 거의 칼 같은 종류인데, 일단 나무부터 캐자. 지금 나무가 절실히 필요해요. 전. 저렇게 탁 캐고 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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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게 뭐야. 아 맞다, 브금 틀고 행복한 마음으로. 어? 다 큰 게 아니야. 낚였다. 쟤 왜 저리 안 자라지? 싸. 가죽이 없네. 이젠 또 가죽이 부족할 것 같아 보이고. 가죽 갈등. 가죽이 조금씩 부족해지고 있고. 이렇게 6개밖에 못 만들어? 어? 잠시만. 아예 잘못 만들고 있었네, 내가. 나무, 아, 씨. 내 나무. 아, 아니네. 맞네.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오케이. 좋았어.
오, 이것도 단검이 되네. 레벨 18 되고요. 여기 지금 단검도 있고. 그럼 다이아를 캐야 돼요, 지금은. 다이아나 캐자. 아. 오. 하늘에서 creeper가 떨어진다면. 이런 게 그 상황이야. 얼라? 얼라더. 꺼져, 꺼져. 오오오오오. 어. 잠시만. 여기 어디야? 아, 안돼, 안돼, 안돼. 뭘 있네. 오. 그차. 화살 따위 한 방만 피하면 되고. 이 근처에 다이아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없네. 있어야 정상인데? 있어야 돼. 또 스켈레톤이죠? 아차. 아, 힘들어. 안녕. 안되네, 경험치. 뭐지, 이 creeper 세상은? 아, 진짜야. 아. 어우, 힘들어. 아, 이거 갖다 깨야지. 젠장 한 개. 저 다이아만 나오면 좋을 텐데.
왜 난 다이아가 안 보이지? 일자굴 오랜만이다. 어? 벌써 끝이야? 일자굴 끝? 어? 나 천재인 듯? 제발 3개만 있어라. 아, 진짜 제발. 좋았어. 3개 이상. 캐볼게요. 하나, 둘, 셋, 4개. 좋았어. 아, 근데 또 너야? 일단은 좋았어. 브금 변화 타이밍 good. 쭉쭉. 금을 무시할 순 없지. 가자. 제발. 조금만 더 나와라. 제발. 제발. 아, 뭐야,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냐? 야, 쿵, 따, 쿵, 따리, 쿵, 따, 쿵, 따, 쿵, 따, 투이, 딱, 투이, 딱, 촉, 착, 착, 촉, 착, 촉, 착, 촉, 착, 촉, 착, 촉, 착. 어? 어? 이게 무엇이단가? 아, 이거 내가 왜 아까부터 이런 말만 하는 거야? 그래. 그래, 나는 동굴 찾는데 아주 운이 없어. 지옥성도 그래. 더럽게 없지. 아, 나 진짜. 몰라, 이게 뭐야.
이렇게 일단 길을 만들고. 야, 없다. 가자. 올철. 나 광물 찾는 건 자신 있는데. 어? 엄청나게 천천히 캐지네. 일단 계속 파고. 올라? 어어어어. 와. 위험했다. 제발 다이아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요. 석탄. 여기 맞네. 4개, 5, 6, 7개만 캐고 이렇게 이렇게 막혔죠. 그래, 일로 쭉 가보자. 어? 여긴 또 왜 물만 있어? 자, 자. 어? 아, 활이 또 데미지가 세네. 어.
아, 자갈이 없네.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은, 이거 한 개를 버리고, 어딨어? 이렇게 자갈 두 개만 꺼낼게요. 안 돼. 잠시만. 다 부싯돌로 나왔어. 앙. 깔끔하게 죽자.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해? 다 나오면 밤이야. 그러면 하버드를 만들자, 일단. 하버드, 다이아 하버드. 일단은 템창 다시 이 렉이 걸리고, 이건 광물. 이번에 굳이 딱히 얻은 게 없네. 요. 딱히 얻은 게 없어요. 그러면 나 이따가 굽고, 하버드만 보면 되겠네요. 나 화살 넣고 토치 넣고 여기다 이걸 넣고, 오늘 딱 64개. 이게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게 방향이 바뀌어요. 일단은 네더 이거 채취 다 했고요. 어디 마땅한 실험용 소 없나? 이게 나무도 나쁘지 않게 캐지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핫, 자. 자, 두 방.
적어도 데미지 5는 넘고요. 이게 이걸로 하니까 데미지가 약한데 이걸로 하니까 더 세네요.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9. 오, 데미지가 11이야? 설마. 설마 데미지가 11인가요? 난 데미지 10은 넘는 것 같고, 왜냐하면 와, 오, 싸하다. 근데 지금 창을 들고 있어서 애들이 안 나오나? 여기 있다. 한방 10은 간단히 넘는 것 같아 보이고요. 잡혔고. 이것도 한방이야. 세상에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 렉 걸려. 통. 세상에. 굉장히 엄청나. 어? 엄청나네. 한 대야? 둘 다 데미지가 10은 넘어.
다시 들어갔잖아.
6이라는데? 아, 이게 가끔씩 크리인가봐요. 크리.
어떻게 재수강해야 돼?
크리가 뭔지 아실지. 치명타 같은 거?
그렇게 왔어, 문자로.
이제 한 대, 한 방에 안 죽네, 이젠. 얘는? 얘도 한 방에 안 죽네.
재수강 시 동일 사이트 동일 과정 3개월 동안 시청 가능합니다.
그래도 데미지가 8 정도는 가볍게 뜨는 걸로, 뜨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네요. 좋은 수확이에요. 이리 와. 잘 가. 어? 내 고기. 어차피 지금 먹을 것도 없는데 그냥 죽어도 상관없겠죠?
그러면
아, 높은 곳에서 떨어졌군. 그러면 오늘은 그럼 포션 제조기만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싹.
그러므로 netherrack이 필요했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고요. 아주 좋은 수익이네요. 아, 렉 걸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폐인애플의 마인크래프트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폐인애플이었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 쇽!